아, 디비전 너무 오랜만이, 며칠 만이거든요. 솔직히, 그냥 피파 안 하던 사람이어서. 제가 마라도나 스타일을 좀 좋아해가지고. 오! 그렇지! 그렇다고 여러분, 그, 절대로 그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전 진짜, 그냥 우, 진짜. 오늘 1년 치는 다쓴 거고요. 괜히 이거 혹해 가지고 50만 원날 50만 원 썼다가 큰일 납니다. 네, 조심하세요야 근데 여러분이 애투 지금 밸런스 장난 아니야. 제가 그 베이비 칸토나도 써 봤잖아요, 임대지아 베이비 칸토나보다 확실히 애투가 좋다. 뭐 스타일에 따라 다를 수 있겠는데 제 스타일에서는 압도적으로 애투가 좋아 아마 가격이 비슷할 거예요. 아! 미친! 답이, 답변이 되셨죠? 애투 좋냐는 거에 답변이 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음, 오성 개인기도 아니고 쇼 어, 캠벨 쓰는 사람 처음 본다. 저 이번에 뽑은 거 아니야? 저 SBC 아니야? <laughs> 저거 SBC 같은데 냄새가 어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데? 어? 아니 되게 뜬금없잖아 아니 저스코드의 숏캔벨 좀 뜬금없지 않아? 좀 사연있어 보이지? 저 사람은 내가 애트를 뽑은거는 생각도 못할걸? 그냥 다 돈주고 산줄 알걸? 까를로스랑 잠보르타랑 다? 저기 그 뽑은거는 sbc라고 저오바로크 해줬으면 좋겠어 카드에다가 다들 볼수 있게 프롬 sbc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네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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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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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아이씨, 아이씨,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어. <laughs> 이럴 이럴 때, 이럴 때 잘해야 되는데 막 이럴 때 나도 모르게 막 치고 갔으면 되는데. 아, 아 그렇지, 손. 야, 진짜 월간 쏘 미치게 얘 미쳤다니까 얘도. 겁내 좋아. 그리고 시소코는 어떤 느낌이냐면 큰 돌기둥 같아. 그 팔이 짜리 시소코가 딱그 느낌이야. 진짜 막 단단한 돌기둥 느낌. <laughs> 너 역습 때 제외하면 사이드 팔 생각을 아예 하지 마. 어? 내가 괜히 여기다가 150만 원들인줄 알아? And just like that, they've lost possession. 시소코 미쳤다니까요. <laughs> 그 모든 공은 시소코로 통해 그냥 그러니까 토트넘이 뭐 바로 탈락한지 않는 이상은 80만 원 괜찮은 투자야. 아 이것도 없사다. 아 이것도 없사. 아니요? 없사 아니요? 없사 아니었어? 어나없인줄 알았는데. 야 시소코 봐봐. 어 후반되니까 시소코가 빈 공간 잘 찾아가네 아, 없어 음. 아니냐? <laughs> 시소코 지옥에 온걸 환영한다 이 자식들 어? 이 피파 안에서는 시소코를 어? 시소코를 안 통하고는 들어갈 수가 없어 어 시소코 미쳤어요 어우 근데 애투도 애투인데 어 시소코 감동이다 어 베나시 지금 존재감 없어요. 요거거든 베이비. 요게 아리아. 요게 아레이야 나머지는 숨이고 일단은 36인데 스피드 86으로 준수하고 그니까마케렐레 자체가 체감이 나쁜 선수는 아니잖아. 얘 한번 써볼게요. 네, 뭐 고민하지 말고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제 점점 아저또또 또 피해자 하나 나왔네. 아저또 저기 또수비수 아유 오늘 또 오늘 피해자들 많구나. 어. 야 오늘 SBC 많이 했구나. 아, 마케렐레 좋았어. 어, 내가 바라던 그 그런 거야. 나 있어. a 우 와! 야, 이거 야, 이거 차단다 갈줄 알았는데 넣어 버렸어. 와! 확실히 베나실보다 마케렐레가 더 존재감이 있죠. 다르죠. <laughs> 확실히 좀 존재감이 있죠. 어때아 <laughs> 씨. 드브라네. 샤우. 이거 들어갔음 예술인데요. 드브라네. 아. 카어 옵션즈 어베아어좀 늦었지, 한 평포 방금 마케렐레 슈 어, 좋았네요 어. 아오 드리블 길었다 아우 피파하는 재미가 아우 피파가 너무 재밌네 아씨. 에투! 한 검도 움직임 지렸어. 에투니까 는 거야 이거. 이거 돈슈지야 돈슈. 그리고 재끼고 바로 잔발 찬 다음에 막간결하게 이거 돈슈지야. 아니면 바르셀로나. 아, 은바페 네이마르 씨. 아, 왜 이런 사람 왜 육부에 있는 거야? 저사람들 나랑 똑같이 생각하겠지. 얘왜 육부에 있냐고. 에투, 에투를, 에투까지 사놓고 왜 육부야? 근데 그건 모르지. 상계 아니라는 거. 그것까지모를 거야. 아! 아이, 아. 아, 아, 본인도 돈 많이 썼으면서 뭐 시정지를 왜 하고 있어요? 하지 마세요. 은바페랑 네이마르가 더 무서워, 원래. 네 제가 옛날에 썼다가한번다 네, 경험하고 저는 갖다 치웠어요 예, 네. 네, 네, 미없더라고 확실히 이스쿼드는이 포메이션은 풀백들활약이 진짜 중요해턴 <laughs> 바로 누턴은이 패턴은 이패이이이 야, 공을 뺏어 버리는 센스까지 가지고 있어요, 투프바못 하는 게 뭐야 도대체? 어? 아, 늦었어. 늦었어. 아 씨. 아, 솔라 그랬는데 늦었어. 아. 바로 쏴버릴라그랬는 아, 뭐 하니?

아깝다아 아깝다. 스비 아, 아깝다. 약간 음바페랑 네이마르 잡으면 사람이 달라지는 거. well it c 아, e 야, 이걸 에투가 다 만들었어요. 아, 영혼의 야 마케렐레죠. 마케렐레, 나이스. 야, 마케렐레 좋네. 오, 침투 너무 좋네. 손. 에 갑시다 에토. <laughs> 야 해트트릭. 아 이거 끝났어 여기. 어. 자내골 가나요. <laughs> 에토 내골 가나요. 아우. <laughs> 아. 아, 좋 좋다. 자, 응. 아, 애드 검진됐어. <laughs> 다음 비판은 카메론 유니폼 입고 찾아뵙겠습니다. <laughs>